요거 한 번 더 먹어볼까? 자, 고기랑 해서 한 숟가락만 먹어보자. 한 숟가락만. 시윤이 먼저. 아, 시윤이 먼저. 아, 입안에 뭐 있어? 시윤아, 밥도 먹자. 응? <laughs> 쳐버렸어. 시윤아, 그럼 고기만. 최대한 고기만. 시윤이 키 빨리 자라야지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<laughs> 잘했어요. 아이, 이뻐. 잘했어요. <laughs> 또 먹어볼까? 오, 잘했어요. <laughs> 오, 이제 직접 먹어볼게, 시윤이가? 응. 밥도 조금 먹어보자. 잘한다. 아유, 잘한다. 자, 시윤 한 숟가락. 한 숟가락 더 먹어보자. 에? <laughs> 고기만 또 하나 찾아줄까, 시윤아? 어이짜. 고기 없나? 여기, 시윤아 한 숟가락, 요거 한 숟가락만. 한 숟가락만. 싫어? <laughs> 시윤아, 그렇게 던지면 안 돼. 시윤아, 그럼 고기만. 고기만 어때, 고기만? 아, 아이고. 고기만. 아. 시윤아. 우리 시윤이 빨리 키 자라야지. 시윤이가 키랑 몸무게가 좀 적은 편이었어. 응? 단백질 더 많이 먹어야 돼요. 어? <laughs> 다 날린다, 시윤아. 시금치는 잘 먹는데. 음?
아이고, 잘 먹는다, 우리 애기. 우리 애기 고기 어디 갔나, 고기. 고기 어디로 던졌나. 고기 어디로 던졌나. 아. 싫어? <laughs> 너무 곤죽이 돼 있어, 시윤아? 응. 자. 아, 시윤이 먹어. 아빠 말고. 시윤이 먹어야지, 시윤이. 자, 아. 싫어요? 아, 자. 그래, 정리하자.